나랑 레미를 괴롭히는 녀석은 신이라도 용서 못해!
出し惜しみなし、全財産ぶちまけるわ。
아빠, 엄마, 누나를 지켜줘.
사냥감 발견! 가볼까?
실험은 즐거워.
조리 시작이다. 콕트라 인테그라.
어라, 대실패.
배는 부른가? 그럼 되었다. 조리 시작이다. 콕트라 인테그라.
실험은 즐거워. 甘く見ないで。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배는 부른가? 그럼 되었다.
어라, 대실패.
멋지다고? 당근이지! 모든 당근을 초월한다!
이 약을 마셔봐.
まだまだここから。
실험을 더 해봐야겠어.
<laughs> 당근은 불멸이다! <laughs>
오늘은 이 정도로 해볼까?
멋지다고? 당근이지! 멋지다고? 당근이지!
설마 나한테 손대려고?
당근은 불멸이다.
나의 부활을 원하는 것인가?
당근은 불멸이다.
밤의 장막을 드리워볼까?
심장 소리가 거슬려. 알고 싶어. 모든 것을.
思いっきり行くわ。
진리를 손에 넣겠어.
몇 번이고 되살아날 것이다.
결투를 시작해볼까?
루나랑 놀자.
승부는 지금부터다.
아직 부족한데.
이리 오세요.
멋지다고? 당근이지!
이 약을 마셔봐.
당근은 불멸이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해볼까?
너무 괴롭히지 말아줘.
돌아갈까?
루나가 졌어.
出し惜しみなし、全財産ぶちまけるわ。
각오하십시오.
てめえの相手はこの俺だ。
실험은 즐거워.
내게 걸맞는 전장을. 모두 불태웠어.
실험은 즐거워. 甘く見ないで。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仕事は終わった。
백전 백승!
승부를 내겠습니다.
길을 열어라, 갈라틴!
어라, 대실패.
하늘을 가르라, 듀란달!
태양의 빛을 믿으세요.
내게 맡겨!
당신을 위해 춤출게.
まだまだここから。
흠씬 두들겨 패주자. 어서.
내가 죽어도 이 검은!
캉캉. 오고 냄새가 나는구려.
둘이라면 분명 희망의 검을 높이 들어라! 각오는 되셨습니까? 희망의 힘을 빛으로! 이럴 수가!
뇌신 기사단 전투 준비!
아, <laughs> 미안해.
수업을 시작하지. 이것이 백마법이다.
어머이끼리구나.
흑마법 따위엔 지지 않는다.
지금은 물러날 때인가?
이 목을 원한다면 와서 가져가라!
끝내겠습니다.
최후의 순간까지 전진하리라!
수업을 끝내도록 하지.
알고 싶어. 모든 것을.
둘이라면 분명 희망의 검을 높이 들어라!
까지 견뎌내주지.
승부를 내겠습니다.
나는 맹우들을 믿는다.
아직 부족한데.
뒤를 맡기겠습니다.
요새는 끝까지 지킨다. 적진으로 들어가자.
캉캉. 오고 냄새가 나는구려.
누군가가 내 의지를 이어줄 테지.
대장, 맡겨주십시오.
항복하겠습니다.
出し惜しみなし、全財産ぶちまけるわ。
각오하십시오.
사냥감 발견! 가볼까?
어엿한 기사가 되거라.
돌격할 뿐이다.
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
이 약을 마셔봐.
내 의지는 아직 꺾이지 않았다.
자, 전장을 누벼볼까?
승부를 내겠습니다.
이 녀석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너무 괴롭히지 말아줘.
甘く見ないで。
나랑 레미를 괴롭히는 녀석은 신이라도 용서 못해!
계속 함께.
なぜだ。どうして勝てない。
사랑, 그리고
각오는 되셨습니까? 이런 이런 곤란한 심정이군.
이 약을 마셔봐.
まだまだここから。
실험을 더 해봐야겠어.
뒤를 잘 부탁한다.
로미오.
당신 곁으로, 당신 곁으로.
로미오.
사랑, 그리고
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
알고 싶어. 모든 것을.
なぜだ。どうして勝てない。
로미오, 당신 곁으로.
지금이 정의의 검을 뽑을 때다.
돌격할 뿐이다.
항복하겠습니다.